번분수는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걸 번분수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자, 3분의 1분의 2, 1번, 2번, 4분의 5분의 3, 3번, 2분의 1분의 4분의 3 이렇게 이걸 번분수라고 합니다. 번분수는 분수 안에 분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쉬운데 어렵지 않은데 이걸 설명하는 경우는 좀 없더라고요. 자, 이 1번, 2번, 3번 중에 가장 이쁜 모양이 뭘까요? 번분수. 분수 안에 분수. 그래서 이것은 3번이 가장 좋은 모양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번분수가 나오면 무조건 3번의 형태로 바꿔야 합니다. 1번도 어떻게 바꿔요? 자, 3분의 1분의 1분의 2 이렇게. 2번은 어떻게 바꿔요? 1분의 4분의 5분의 3 이렇게 바꿔요. 그런 다음 어떻게? 가운데 있는 숫자를 곱해서 밑으로 쓰는 겁니다. 어떻게? 곱하면 4. 밖에 있는 걸 곱해서 위로 쓰는 거예요. 3, 2, 6 이렇게. 자, 이건 어떻게 돼요? 밑으로 바꾸니까 5, 4, 20분의 곱하면 3 이렇게 됩니다. 얘는 6 곱하면 어떻게 돼요? 밑으로 1분의 6. 자, 번분수를 좀 더 풀어볼게요. 보세요. 자, 얘는 밑에 위에가 분수 밑에가 아니니까 이걸 바꿔요. 어떻게? 밑에도 분수로 1분의 5분의 2분의 1 이렇게. 가운데는 그대로 됐으니까 됐고요. 세 번째 것도 3분의 2분의 1분의 7로 바꿉니다. 그 다음 어떻게? 가운데 있는 숫자를 곱해서 밑으로. 이것만 기억해요. 가운데를 곱해서 밑으로. 가운데를 곱해서 밑으로. 가운데를 곱해서 밑으로 해볼게요. 5, 2, 10분의 밖에 곱한 거 위로 1 이렇게 돼요. 가운데 곱한 거 밑으로 어떻게 돼요? 15분의 밖에는 위로 12가 됩니다. 가운데 곱한 게 밑으로 2분의 21 이렇게 됩니다. 여기는 가운데 곱한 게 밑으로니까 8분의 21 이렇게 돼요. 번분수는 뭐 어렵지 않고 한 번만 보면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분수 안에 분수가 나오면 위에도 분수 아래도 분수로 바꾸고 가운데 곱한 게 밑으로 가는 게 바로 번분수입니다.